2025년 5월 22일 스페인 빌바오에서 축구 역사의 길이 남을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토트넘 홋스퍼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1대0으로 꺾고 유로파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17년 동안 메이저 트로피를 기다린 토트넘, 그리고 10년 동안 첫 우승을 꿈꿔온 손흥민에게 마침내 기적 같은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주장 완장을 찬 손흥민은 경기 후반 65분에 투입되어 팀의 1대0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골을 넣지는 못했지만 수비에 헌신하며 팀 우승을 위해 자신을 희생했습니다. 경기가 끝나자 손흥민은 동료들과 뜨겁게 안아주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오늘만큼은 제가 전설이라고 해도 되겠죠? 17년 동안 아무도 하지 못했는데 오늘 해냈습니다." 우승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이렇게 말하며 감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시아 선수로서 유럽 빅클럽의 주장이 되어 메이저 트로피를 들어올린 최초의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우승으로 손흥민은 더 이상 트로피 없는 월드클래스가 아닙니다. 이제는 명실상부한 토트넘의 레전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감동적인 우승까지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의 41년 유럽 대회 무관, 손흥민의 주장으로서의 무게감, 그리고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는 2024에서 25 시즌의 험난한 여정까지, 지금부터 손흥민과 토트넘이 꿈의 트로피를 손에 넣기까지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영국 런던에 있는 축구팀입니다. 이 팀은 아름다운 축구로 유명하지만 오랫동안 우승컵을 들어올리지 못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큰 대회에서 우승한 것은 2008년이었습니다. 그때부터 17년 동안 트로피를 받지 못했습니다. 토트넘은 1984년에 유럽 대회에서 우승했습니다. 그 후로 41년 동안 유럽에서 우승하지 못했습니다. 팬들은 매년 올해는 우리 해라고 말했지만 늘 아쉬운 결과만 나왔습니다. 토트넘의 축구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공을 빠르게 패스하고 예쁜 골을 많이 넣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경기에서는 항상 아쉬웠습니다. 결승전에 가도 우승은 다른 팀이 가져갔습니다. 2015년 토트넘은 특별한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독일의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뛰고 있었습니다. 그는 독일에서 매우 잘했습니다. 골도 많이 넣고 팬들에게 사랑받는 선수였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데려오기 위해 3천만 유로를 지불했습니다. 이는 당시 매우 큰 돈이었습니다. 아시아 선수가 이렇게 비싼 값에 이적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습니다. 손흥민은 처음에 영국 축구에 적응하기 어려웠습니다. 영국 축구는 독일 축구와 달랐습니다. 더 빠르고 더 거칠었습니다. 손흥민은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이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손흥민은 토트넘의 핵심 선수가 되었습니다. 해리케인과 함께 환상적인 콤비를 이루었습니다. 두 선수는 서로를 이해하며 많은 골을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이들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토트넘은 여러 번 우승에 가까워졌습니다. 2017년에는 프리미어리그에서 2등을 했습니다. 1등은 첼시가 했습니다. 정말 아쉬웠습니다. 2019년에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갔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에게 졌습니다.
2021년에는 리그컵 결승에 갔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에게 졌습니다. 손흥민은 개인적으로는 훌륭한 선수였습니다. 골도 많이 넣고 어시스트도 많이 했습니다. 아시아 선수상도 여러 번 받았습니다. 하지만 팀 트로피는 없었습니다. 이것이 손흥민에게는 큰 아쉬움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손흥민을 트로피 없는 월드클래스라고 불렀습니다. 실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우승 경험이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언론과 팬들은 계속 손흥민에게 우승을 기대했습니다. 언제 우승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항상 받았습니다. 손흥민은 이런 압박감을 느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주장이 되었습니다. 아시아 선수가 영국의 큰 팀에서 주장이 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선수들을 도와주고 팀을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영어가 완벽하지 않았지만 행동으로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토트넘의 우승은 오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30살이 넘었습니다. 축구선수에게 30살은 젊지 않은 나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이 우승 없이 은퇴할 수도 있다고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팀 동료들과 함께 우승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언제나 다음에는 우리가 우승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드디어 2024-25 시즌이 왔습니다. 이번 시즌은 손흥민에게 특별한 시즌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2023년 손흥민은 토트넘의 주장이 되었습니다. 주장은 팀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경기장에서 팀을 이끌고 어려울 때 동료들을 격려해야 합니다. 손흥민은 아시아 선수로서 영국의 큰 팀에서 주장이 된 최초의 선수였습니다. 처음에는 주장 역할이 어려웠습니다. 손흥민의 영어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팀에는 영국, 프랑스, 브라질 등 다양한 나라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언어가 다르고 문화도 달랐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말보다 행동으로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은 항상 가장 먼저 훈련장에 왔습니다. 가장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어린 선수들은 손흥민을 보며 배웠습니다. 주장이 저렇게 열심히 하니까 우리도 열심히 해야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린 선수들이 실수하면 손흥민은 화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다가가서 조언해 주었습니다. 괜찮다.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어 라고 말했습니다. 어린 선수들은 손흥민을 형처럼 따랐습니다. 팀이 지고 있을 때도 손흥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동료들에게 우리는 할 수 있어. 끝까지 뛰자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팀 전체에 퍼졌습니다. 어려운 경기에서도 팀이 하나가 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한국 축구 대표팀의 주장이기도 했습니다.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 한국팀을 이끌었습니다. 독일을 이기는 놀라운 경기도 있었습니다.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주장으로 뛰었습니다. 부상으로 마스크를 쓰고도 경기에 나왔습니다. 국가대표에서도 손흥민은 좋은 리더였습니다. 나이 많은 선수들과 어린 선수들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손흥민을 믿고 따랐습니다. 한국 축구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20대 후반에서 30대로 접어들면서 많이 성숙해졌습니다. 예전에는 골을 넣지 못하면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주장이 된 후에는 개인 기록보다 팀 승리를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골을 넣지 못해도 동료가 골을 넣으면 더 기뻐했습니다. 언론 인터뷰에서도 손흥민의 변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짧게 대답했지만 주장이 된 후에는 깊이 있는 생각을 말했습니다. 팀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앞으로의 계획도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주장의 역할은 쉽지 않았습니다. 팀이 잘할 때는 괜찮았지만 못할 때는 모든 책임이 주장에게 돌아왔습니다. 언론은 손흥민이 팀을 제대로 이끌지 못한다고 비판했습니다. 팬들도 실망했습니다. 특히 우승에 대한 압박감이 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손흥민에게 언제 우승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항상 웃으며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손흥민의 가족과 친구들이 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결과보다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건강하게만 뛰어라고 했습니다. 친구들은 축구 이야기 대신 재미있는 일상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손흥민은 SNS도 조심스럽게 관리했습니다. 팬들의 응원 메시지는 큰 힘이 되었지만 악플도 많았습니다. 손흥민은 부정적인 댓글은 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대신 가족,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주장으로서 가장 어려운 점은 모든 선수들의 마음을 하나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각자 다른 성격과 목표를 가진 선수들을 하나의 팀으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손흥민은 개별적으로 선수들과 대화했습니다. 각자의 고민을 들어주고 팀에서의 역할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손흥민은 진정한 리더가 되었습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개인보다는 팀을 위해 뛰는 주장이 되었습니다. 동료들은 손흥민을 완전히 믿고 따랐습니다. 이제 진짜 우승을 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2024년 여름 토트넘의 새로운 감독이 왔습니다. 엔젤 포스테코글루라는 호주 출신 감독이었습니다. 그는 공격적인 축구를 좋아했습니다. 항상 골을 많이 넣으려고 했습니다. 손흥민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는 이전과 달랐습니다. 모든 선수가 빠르게 움직여야 했습니다. 공을 잃으면 바로 되찾으려고 해야 했습니다. 손흥민은 새로운 전술을 배우느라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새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토트넘에는 젊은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32살이었습니다. 팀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선수 중 하나였습니다. 어린 선수들에게 경험을 가르쳐 주어야 했습니다. 시즌 초반 토트넘의 성적은 좋지 않았습니다. 어떤 경기는 이기고 어떤 경기는 졌습니다. 새로운 전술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팬들은 걱정했습니다. 올해도 우승 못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도 개인적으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몇 번 부상을 당했습니다. 30대가 넘은 선수에게 부상은 큰 문제였습니다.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경기에 못 나가는 날이 많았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손흥민은 예전만큼 빠르지 않았습니다. 골도 예전만큼 많이 넣지 못했습니다. 언론은 손흥민이 늙었다고 썼습니다. 팬들도 실망했습니다. 손흥민은 마음이 아팠지만 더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하지만 유로파리그에서는 달랐습니다. 토트넘은 조별리그를 잘 통과했습니다. 손흥민도 유로파리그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요한 골도 넣고 어시스트도 많이 했습니다. 팀은 점점 좋아졌습니다. 토너먼트가 진행되면서 토트넘은 강해졌습니다. 16강, 8강, 4강을 차례로 통과했습니다. 각 경기마다 손흥민의 역할이 중요했습니다. 골을 넣지 못해도 팀을 위해 뛰었습니다. 수비도 열심히 했습니다. 결승에 올라갈수록 압박감이 커졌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32살이었습니다. 축구선수로서는 젊지 않은 나이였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꼭 우승하고 싶었습니다. 팀 동료들도 손흥민을 위해 뛰고 싶어 했습니다. 골키퍼 비카리오는 손흥민을 위해서 우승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어린 선수들은 주장님께 트로피를 안겨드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여전히 어려웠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얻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유로파리그에서 우승하지 못하면 내년에는 유럽 대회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손흥민에게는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언론은 계속 질문했습니다. 손흥민이 정말 우승할 수 있을까? 나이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런 질문들이 손흥민을 힘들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가족들도 걱정했습니다. 아버지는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이번이 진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팀 훈련에서 손흥민은 누구보다 열심히 했습니다. 어린 선수들보다 더 일찍 와서 늦게 갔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열정에 감동했습니다. 손흥민 같은 선수가 있어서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드디어 유로파리그 결승 상대가 정해졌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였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팀이었습니다. 쉬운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결승전을 앞두고 손흥민은 팬들에게 약속했습니다. 팬들을 위해서 꼭 우승하겠습니다. 이 말을 할 때 손흥민의 눈에는 강한 의지가 보였습니다. 17년을 기다린 팬들을 위해, 10년을 헌신한 자신을 위해 꼭 우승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운명을 결정할 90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2025년 5월 스페인 빌바오의 에스타디오 산 마메스에서 역사적인 경기가 열렸습니다. 토트넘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유로파리그 결승전이었습니다. 경기장은 5만 명의 관중들로 가득 찼습니다. 토트넘 팬들과 맨유 팬들이 각자 응원 노래를 불렀습니다. 경기 시작 1시간 전 라인업이 발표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손흥민이 선발 명단에 없었습니다. 벤치에 앉아 있어야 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왜? 라고 외쳤습니다. 손흥민도 당황했지만 감독의 결정을 받아들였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나중에 설명했습니다. 결승전은 90분이 아니라 120분일 수도 있다. 손흥민을 마지막 30분에 투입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하고 싶었다. 전략적인 판단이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양 팀 모두 조심스럽게 경기를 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실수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맨유가 먼저 공격했습니다.
아마드라는 선수가 빠른 드리블로 토트넘 수비를 위협했습니다. 손흥민은 벤치에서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마음이 조급했지만 참았습니다. 동료들을 응원하며 "할 수 있어. 우리가 이길 거야" 라고 외쳤습니다. 다른 벤치 선수들과 함께 팀을 응원했습니다. 전반 10분, 토트넘에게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브랜던 존슨이 상대방 실수를 이용해 좋은 위치에 들어갔습니다. 사르가 발리 슛을 했지만 골키퍼가 막았습니다. 아쉬웠지만 좋은 신호였습니다. 전반 40분, 드디어 골이 나왔습니다. 사르가 오른쪽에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공이 맨유 수비수 루크쇼의 몸에 맞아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브랜던 존슨이 발끝으로 공을 골대 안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토트넘이 1대0으로 앞서갔습니다. 손흥민은 벤치에서 뛰어올랐습니다. 동료들과 포옹하며 기뻐했습니다. "좋아, 이제 이 점수를 지키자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45분이 더 남아 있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맨유는 더 공격적으로 나왔습니다. 토트넘은 수비에 집중했습니다. 경기는 점점 맨유 위주로 흘러갔습니다. 토트넘 골대 앞이 위험해졌습니다. 후반 65분, 드디어 손흥민이 투입되었습니다. 히샬리송이 너무 많이 뛰어서 지쳤습니다. 손흥민이 왼쪽 윙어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관중석의 토트넘 팬들이 "손이, 손이를 외쳤습니다. 손흥민은 바로 수비 역할부터 시작했습니다. 팀이 1대0으로 이기고 있었기 때문에 골을 넣는 것보다 실점하지 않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맨유 선수들이 공격할 때마다 뒤로 돌아와서 도와주었습니다. 70분, 아찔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맨유의 프리킥 상황에서 토트넘 골키퍼 비카리오와 수비수들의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골대가 비어있는 상황에서 맨유 선수가 헤딩 슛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반더벤이라는 수비수가 골라인에서 공을 걷어냈습니다. 정말 놀라운 세이브였습니다. 손흥민도 깜짝 놀라며 반더벤을 안아주었습니다. "고마워. 내가 우리를 살렸어" 라고 말했습니다. 경기는 계속 위험했습니다. 맨유가 80%의 볼 점유율을 가졌습니다. 토트넘은 20%만 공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점수였습니다. 여전히 1대0이었습니다. 손흥민은 75분에 한 번 좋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역습 상황에서 빠르게 달렸습니다. 하지만 맨유 수비수가 태클로 막았습니다. 골은 넣지 못했지만 팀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추가 시간 7분이 주어졌습니다. 정말 긴 시간이었습니다. 맨유는 마지막까지 공격했습니다. 마지막 30초에도 위험한 슈팅이 있었습니다. 비카리오 골키퍼가 또 한 번 놀라운 세이브를 보여주었습니다. 드디어 심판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토트넘이 1대0으로 이겼습니다. 손흥민은 하늘을 보며 "드디어 라고 외쳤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10년 동안 꿈꿔온 순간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동료들이 손흥민에게 달려왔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서로 안아주며 기뻐했습니다. 관중석의 토트넘 팬들도 울고 있었습니다. 17년을 기다린 우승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첫 번째 트로피였습니다. 경기가 끝나자 토트넘 선수들은 모두 경기장 한가운데로 달려갔습니다. 손흥민은 동료들과 뜨겁게 안아주었습니다. 제임스 메디슨과 포옹하며 둘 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10년 동안 기다린 순간이었습니다. 꿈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승 세리머니가 시작되었습니다. 큰 무대가 경기장에 설치되었습니다. 유로파리그 트로피가 나타났습니다. 이 트로피는 다른 트로피보다 무겁기로 유명했습니다. 손잡이가 없어서 더욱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트로피였습니다. 토트넘 주장인 손흥민이 먼저 트로피에 다가갔습니다. UEFA 회장이 손흥민과 악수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캡틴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드디어 손흥민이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순간이 왔습니다. 그는 두 손으로 트로피를 꼭 안았습니다. 그리고 높이 들어올렸습니다. 그 순간 경기장이 폭발했습니다. 토트넘 팬들이 "우리가 해냈다" 고 외쳤습니다. 손흥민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퍼졌습니다. 우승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감동적인 말을 했습니다. "오늘만큼은 제가 전설이라고 해도 되겠죠? 17년 동안 아무도 하지 못했는데 오늘 해냈습니다. 오늘만큼은 제가 토트넘의 전설입니다." 이 말을 할 때 손흥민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정말 놀라운 기분이에요. 항상 꿈꿔왔던 일이 현실이 됐습니다. 지금 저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손흥민의 얼굴에는 10년간의 고생이 모두 보상받은 기쁨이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어려웠던 시간들도 이야기했습니다. 시즌 전체를 돌이켜보면 어려운 시기도 많았어요. 부상도 있었고 어린 선수들과 함께 했지만 우리는 항상 하나로 뭉쳤어요. 저는 그런 선수들에게 조언을 주고 싶었습니다. 전 동료들에게도 특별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해리케인과는 정말 멋진 파트너십을 나눴어요. 그가 첫 트로피를 들어올린 것을 보고 정말 기뻤습니다. 에릭 다이어도 마찬가지예요. 함께 힘들었던 시간을 보낸 동료들을 잊지 않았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손흥민을 칭찬했습니다. "손흥민 같은 선수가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는 마땅히 이 트로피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토트넘 스타디움 드레싱룸에는 우승팀들의 사진이 걸려 있는데 손흥민에게 말했어요. "너도 저기 올라가야 한다고." 전 세계 토트넘 팬들이 열광했습니다. "손흥민, 당신은 진짜 전설이야. 충성심은 결국 보상받는다. 10년 동안 함께했고 마침내 마땅히 받아야 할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이제는 진짜 트로피를 가진 전설이 됐다." 한국 축구 팬들도 기뻤습니다. "손흥민이 해냈다. 한국 축구의 자랑이다. 아시아 선수로서 정말 대단하다." SNS에는 축하 메시지가 끝없이 올라왔습니다. 한국 언론도 특별 방송을 했습니다. 라이벌 팀 팬들도 인정했습니다. "손흥민은 정말 좋은 선수다. 이 우승은 자격이 있다. 토트넘에게도 잘된 일이다." 축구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손흥민의 우승을 축하했습니다. 이 우승으로 손흥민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트로피 없는 월드클래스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트로피를 가진 레전드였습니다. 그동안 받았던 모든 비판과 조롱이 사라졌습니다. 손흥민은 아시아 축구 역사에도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아시아 선수로서 유럽 빅리그 팀의 주장이 되어 메이저 트로피를 들어올린 최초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많은 아시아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토트넘 팬들에게도 새로운 희망이 생겼습니다. 손흥민이 있는 한 더 많은 우승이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17년 만의 우승이 새로운 시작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이야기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었습니다. 꿈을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노력과 인내가 결국 보상받는다는 것을. 손흥민은 축구 선수를 넘어서 많은 사람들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피드백이 앞으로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와 유익한 정보를 담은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